네, 방금 전 김태년 정책위 의장으로부터 우리 당의 육 일삼 지방선거 공약집을 전달받았습니다. 공약집은 나라다운 나라 든든한 지방정부를 만들겠다는 우리 당의 다짐이 담겨져 있습니다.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출마하는 지방자치단체장과 지방의원 후보들이 우리 당의 공약집을 들고 국민 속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공약집에 들어있는 국민과의 약속을 문재인 정부와 더불어민주당 지방정부와 함께 실현시켜 국민들의 삶이 더욱 행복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한미 정상회담을 위해 오늘 오후 북미길에 오릅니다. 이번 회담은 북한의 풍계리 핵실험장 폐쇄와 맞물려 북미 정상회담의 성공을 가늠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과 단독 회담을 갖고 북한의 비핵화 방식, 한반도의 항구적 평화체제 구축 등을 논의하며 한반도 평화 로드맵을 조율해 나갈 예정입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미국 트럼프 대통령은 네 번의 정상회담, 열다섯 번의 전화통화로 그 어느 때보다도 높은 신뢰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회담 이틀 전인 어제도 양 정상은 전화통화를 통해 최근 북한의 태도에 대한 의견을 교환했으며 흔들림 없는 한미 공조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동안 문재인 대통령은 전 세계가 놀랄, 놀란 리더십을 보이며 얽히고 설킨 한반도와 동북아 문제를 잘 헤쳐왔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이후 급물살을 탔던 대화 국면에서 남북 미 간 흔쾌히 동의할 수 있는 접점을 찾는 것이 쉬운 일만은 아닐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지금처럼 신중하고도 차분하게 한반도 평화에 대한 진정성으로 한반도 평화를 완성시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우여곡절 끝에 오늘 본회의가 열립니다. 여야 간 입장차가 좁혀지지 않을 것 같았지만 주말 극적으로 일자리 추경안 심사를 마쳤습니다. 협상 내내 흔들리지 않고 국회 정상화에 힘써 오신 홍영표 원내대표를 비롯한 원내대표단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양당은 지난해 일자리 중심 추경안을 편성할 때도 여러 가지 이유로 발목을 잡았었습니다. 어제 반장식 일자리 수석 비서관의 브리핑에서 보았듯이 추경안을 반대했던 야당의 기우와는 달리 일자리는 꾸준히 늘어났습니다. 상용직 근로자가 삼십만 명 내지 사십만 명 규모로 증가했고 공공부문의 비정규직에 대한 정규직 전환도 계획대로 진행이 되어 현재까지 십일만 명 이상이 정규직으로 전환되는 등 일자리의 질적 측면에서도 꾸준히 개선되어 왔습니다. 어렵사리 국회에서 통과된 일자리 추경안이 청년 실업의 단비가 되고 위기 산업 지역의 희망이 되길 기대합니다. 검찰이 지난 십구일 강원랜드 채용 비리에 연루된 자유한국당 권성동 의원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권 의원에 적용된 혐의는 업무방해와 제삼자 뇌물수수, 직권남용 혐의입니다. 권 의원은 지난 이천십삼 년 자신의 전직 비서관을 포함해 열 명 이상을 채용하도록 강원랜드에 영향력을 행사하였습니다. 그러나 국회 법사위원장으로서 검찰에 막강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권 의원이 대검 반부패 부장 등을 통해 수사에 부당한 압력을 행사했다는 혐의는 구속영장 사유에서 제외되었습니다. 검찰 자문단이 강원랜드 채용비리 수사 과정에 검찰 윗선의 수사 외압은 없었다고 결론을 내었기 때문입니다. 자문단 구성은 대검이 추천한 인사로 구성되었기 때문에 이미 예정된 결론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권 의원에 대한 핵심 혐의인 수사 외압에 대해 검찰이 면죄부를 준 것에 대해서 국민들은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 설치의 시급성과 당위성을 더욱 잘 알게 되었습니다. 강원랜드 채용 비리는 수많은 청년 구직자들과 그 가족들에게 좌절과 분노를 안겨준 권력형 비리 사건입니다. 강원랜드 채용 비리로 영장이 청구된 자유한국당의 염동열 의원과 권성동 의원은 반드시 사법 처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국회가 적폐의 온실이 되어서는 안 될 것이며 사법정의가 미치지 못하는 사법오지가 국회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